안녕하세요, 깹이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에서 조금 장거리로 왔는데 목포에 왔어요. 목포에 맛집이 워낙 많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고, 지금 갈 곳은 밴댕이회 식당인데 예약을 안 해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 대기실이고, 웨이팅 없나? 만선식당 대기표 받았는데 1번인데 30번까지 갔다 다시 1번이래요. 지금 좀 전에 27번 들어갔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잊어본 거보다 낫지.
백김치.
아니, 그렇죠. 예, 잊어본 거보다 더 낫지. 예. 안 잊어보고 준 거 참 맛있게 드셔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그리고 반찬도. 와, 냄새가 일단 미쳤다. 와, 밴댕이회. 이걸 여기서 송어회라고 해요. 쌈장에 먹어야 하나? 쌈장에 참기름. 이게 무슨 맛일까?
잠깐만요. 줬다 뺐다 하게 잘 안 되면
송어회 엄청 부드럽다. 갈치조림 궁금했는데 갈치조림도 나왔고, 이거는 우럭탕까지 다 나왔어요. 아까 대기하면서 현지인 분이랑 스몰 토크 잠깐 했는데 우럭탕을 엄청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밴댕이회도 맛있다고 하셨는데 와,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비린 맛 하나도 없고 엄청 부드러워요. 냄새도 비린 향이 안 나. 초장에 잘 어울릴 것 같아. 둘 다 맛있네.
낫또라는 말 못 알아듣셨는가 보네.
맛있다. 나도 전라도 김치 진짜 궁금했거든. 진짜 진해요, 색깔이. 오, 잘 사갔는데? 시큼, 새콤, 달콤. 맛있다.
나는 먹을 수 있는 게 양타스라고
열무도 엄청 시큼하네. 반찬으로 숙주가. 들깨가루 향이 나는데? 맛있다.
다음에 올 때 된장 좀 가지고 오세요. 전화요.
제가 후기 봤을 때 밴댕이회가 비리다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걱정했는데, 와, 비린 맛 아예 없는데? 쌈을, 와, 나 이거 혼자 한 판 다 먹겠는데? 너무 내 스타일인데?
싸서도 드셔봐요. 된장에 드실 분 된장에 드시고.
그리고 참기름이 진짜 고소해요.
두 개씩 막 넣어서 싸서 드셔도 돼. 눈치 올 사람 없어.
진짜 맑은 탕이다. 이게 고기가 뭔가 생물이 아니라 말린 것 같아요.
내가 먹여줘?
되게 꼬닥꼬닥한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니, 진짜 꼬닥꼬닥하게 말려가지고 씹는 맛도 있는데 짭짤하고 진짜 와, 물 대박. 매콤달콤 시원하다. 와, 소주 안주인데? 간장게장이
먹을만 해요.
기본으로 나오는데 와, 살 알찬 거 봐.
이거 안 맞는 사람은 안 맞아. 된장 좀 오시면서 된장하고 조금만 더
이거 그거네. 뭐지? 돌게? 돌게장? 껍데기가 진짜 단단하다.
이게 올라오면서
아, 진짜 이거 처음 먹는 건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따라 먹는
젓갈인 것 같은데
뭐 해남까지 달래갖고 출근해서 그래.
고추 장아찌에.
해남까지 달래댕겨버려 출근해. 나주까지 달래댕겨버려 나주까지.
뼈째 씹히는데? 역시 이 동네는 젓갈이 맛있어.
2시 올라. 2시쯤에 도착한대.
와, 국물 진짜 시원하다.
유일하게 마누라한테는 못 해봤어.
이 물김치가 그렇게 맛있다고?
사실은 없이 막 요게도 막 애들 멘탈 나간 젊은 애들이 적응을 못 해버려.
누가 또 정상하나? 누가 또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근집 그래도 술 많이 안 던져도.
새콤해.
저?
네.
새콤달달하네.
진짜 잘 걸려.
아니 또
첫 끼부터 이렇게 맛있다고?
2년 저보다 2년 선배입니다. 예.
와.
물철이 잡아봐라.
나 이 생선 사가고 싶다. 말린 거. 왜냐하면
제가 의리가 있습니다.
근처에 생선 가게 진짜 많더라고요. 와, 너무 맛있는데?
아따 매웠다. 야.
이모님, 이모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침 기본 2인분이에요. 해만. 응. 내가 많이 해줘야 될게 모르가 해서.
갈치는 그냥 별로 맛없네.
진짜 딴 사람
어떤 분이 아까 현지인 분한테 갈치조림 파나?
그 장면에 같이 우리가
갈치조림도 맛있냐고 하니까 먹을만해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던데.
그래도 와야
그렇네.
돈은 주는데 우리는 싸다는
와, 근데 이 진짜 우럭탕이 미쳤다.
소방적인
진짜 술 마시고 싶다.
그래서 돌아가는 거지. 그 중에서
뭔지 알지도 몰라.
쌈장이 진짜 맛있네.
안 보통 우리 전기밥들 나오면 그거예요.
이게
이게
부동산
송어 밴댕이 회가
어제 가셔요? 내일. 예. 어제 잠자리는
가시가 조금 있다 보니까 확실히 고소하고, 근데 씹는데 그렇게 막 방해될 정도는 아니라서 새꼬시 싫어하는 분들도 그냥 무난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 오셨다고?
인천에서 오셨대.
그럼 인천 전체가 집이요?
아니 진짜 목포는 어딜 가든 맛있다고 하더니 목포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광주 갔을 때도 진짜 맛있게 음식들 잘 먹었거든요. 와, 여기는 제가 밴댕이 회가 너무 궁금해서 왔는데 밴댕이 회는 진짜 일단 비주얼부터가 되게 좀 신기하기도 했고 진짜 비리게 생겼는데 하나도 안 비려. <laughs> 너무 고소하고 맛있었고, 만약에 여기 오신다. 근데 이제 우럭탕까지 먹으니까 양이 솔직히 좀 많았거든요. 3명이서 먹기에. 둘 중에 하나를 먹어야 한다. 그러면은 비주얼은 밴댕이지만 무조건 우럭탕을 꼭 드세요. 진짜 말려서 꼬독꼬독한 게 너무 맛있었고 국물도 진짜 시원하고, 진짜 소주를 한잔 하고 싶었던 그런 맛입니다. 그럼 목포에서 또 유명한 빵집이 있길래 한번 빵집도 가보고 영상을 어떻게 <laughs> 이어나갈지 고민 중이긴 한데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목포에서 유명한 빵집 씨엘비베이커리. TV에도 많이 나왔대요. 빵이 많이 비었어요.
눈에 띄네랑 새우바게트, 브라우니. 아니 뭐 먹으려 해도 진짜 손님 많아가지고 브라우니랑 이 집 시그니처 메뉴 새우바게트. 바게트가 커. 카페에서 밀크쉐이크랑 느끼해서 콜라까지. 저는 브라우니 먹고 싶어 해서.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여기 안에 크림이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 있네. 이거 맛있겠다. 머스타드 들어가서 되게 새콤한데 부드럽고 맛있다. 새우 소스가 진짜 맛있네. 코코아 들어간 브라우니. 브라우니인데 그렇게 꾸덕하진 않고 약간 카스테라인데 굳은 카스테라? 너무 안 달고 맛있는데 바게트가 너무 맛있다. 쉐이크 엄청 진하네. 아니 이 정도면 아이스크림 아니야? 약간 아이스크림 넣은 느낌이다. 빵집 나오니까 소품샵 있어가지고 갔는데 역시 안 살 수가 없잖아. 그립톡을 하나 바꾸려고 액션 가면. 무료 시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그냥 쫀득이를 따뜻하게 먹는 맛이었어요. 맛있긴 하지만 따뜻한 쫀득이다. 목포는 중간중간 옛날 건물이 있어서 되게 멋진데 여기 목포 극장이 있어요. 100주년. <gasps> 와, 목원동, 여기가 약간 시내 같은 느낌? 뭐가 많아요. 젊은이들도 많고 여행객들도 많고. 목포에서 이제 마지막 한 끼가 남았는데 뭘 먹을까 하다가 찾은 게 통닭에 김치를 올려줘요. 사실 파를 올려준 것도 되게 좀 센세이션 하긴 했는데 와, 통닭에 김치라니? 닭아저씨 진짜 오래된 데래요, 여기도. 아, 맛있겠다. 통구이. 와, 닭아저씨 비주얼 진짜 대박이다. 닭이야. <laughs> 아저씨가 닭이 되셨네. 닭강정이고,
연구 발표도 했고.
파랑 묵은지랑 같이 올라가 있다던데? 뭐지?
뭔 된다 가지?
안주 이런 것도 있고. 방울토마토를 주시네. 닭강정이 드디어 나왔는데 1단에 닭강정, 2단에 파, 3단에 묵은지. 와, 양도 진짜 많아요. 거의 산더미 느낌?
나는 수문동인데.
파를 얹고 묵은지까지.
그때 뭔 정신이었어?
아니, 파까지 이해하는데 묵은지?
한 번도 안 했어. 야, 그 돈이 그 돈데? 자네는 그 무식이 얼마 주고 샀지? 그때? 역대 아울렛 가갖고. 나는 여러 번 샀는데. 30년 만에 쳤다.
근데
야.
한 개는 내 건데.
나는 그러대.
이게 강정 소스라기보단 약간 양념 소스 느낌인데 약간 달달하면서도
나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그분 해주는 거에서 꼭 그렇게 사줘.
닭강정 너무 매워.
어차피 그래봤자 내 재산이다 생각해.
옛날 양념 소스 느낌? 물엿 많이 넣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이고,
어차피 다른 거 사면 없어지는데 그분 선심 쓰고 그놈 어차피 이제 뭐 며느리 주든가 뭐 주든가 하겠지.
묵은지가 맛있는데 새콤달콤 새콤하게 맛있는데 약간 맛이 좀 강해가지고.
그것이
그죠?
비싼 것들아야 이렇게
강정도 자기 주장이 강하고 묵은지도 엄청 강해요.
열다리 하대.
근데 맛있다.
해야 되는지.
조합이 특이하면서
그래갖고 바꿔주라 했어. 근데 안 바꿔주더라고. 막 샀는데.
양념이 진짜 맛있어.
나는 뭐 하면 귀찮으니까.
치킨무가 딱히 필요 없겠는데? 또 치킨무는 엄청 새콤하니 또 다른 느낌이 나네. 너무 잘 어울린다.
완전히 갖게 교사들이야.
근데 난 개인적으로 묵은지보단 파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렇게 하면
안 그래? 묵은지가 난 너무 새콤해서.
근데 묵은지 때문에 느끼한 맛이 많이 잡혀서 먹는 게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 새콤한 맛을 좋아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새콤한 걸 싫어하니까 너무 묵은지가 너무 센 것 같아.
나는 난 나간 그 돈 했을 때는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수가 없어. 10년만 넘으면 7%밖에 아니잖아.
아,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네.
그런데 그때는 그 삼성생명에서 그 복리식으로 해갖고 7%를 줬어.
목포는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음식이 너무 맛있었고 알차게 잘 먹고 가는 것 같아요. 배가 너무 터질 것 같아가지고 거의 한 24시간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튼 첫 목포 여행 너무 순탄히 맛있는 거 잘 먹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